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 최신 출시 모델 혼다 ADV 160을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스쿠터는 시내 주행뿐 아니라 가벼운 외곽 모험까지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델인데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2026 혼다 ADV 160의 미국 기준 MSRP는 $4,499이며 배송료는 약 $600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rugged한 스타일, 그리고 일상 속 편안함까지 하나로 담아낸 패키지입니다. 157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단기통 4스트로크 엔진과 PGM 파이프, 연료 분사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완전 자동 CVT 변속기, V매틱, 그냥 스로틀을 비틀고 달리면 됩니다. 변속 걱정은 필요 없습니다. 연비는 주행 스타일에 따라 약 리터당 31에서 57km, 75에서 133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113km, 시속 70마일 정도이며 시내와 근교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쇼와 서스펜션, 전방은 31mm telescopic 포크, 130mm, 5.1인치 travel, 후방은 piggyback reservoir가 있는 twin 쇼크, 104mm, 4.1인치 travel. 차량 중량은 약 133.4kg, 294파운드로 가볍고 무게 중심이 낮아 시내 주행에서 안정적입니다. 약 별표 별표 165mm, 6.5인치 별표 별표 위 지상고로 가벼운 비포장 도로도 무난하게 소화합니다. 전륜 240mm 디스크 브레이크에 ABS 장착, 후륜은 130mm 드럼 브레이크에 주차 브레이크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젖은 노면이나 미끄러운 상황에서 전륜 ABS 가주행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시트 아래 27리터 수납 공간, 헬멧이나 일상용품 보관 가능. 전면에는 2리터 글로브 박스와 USB-A 포트가 있어 스마트폰 충전 가능. 2단계 조절식 윈드스크린, 공구 없이 높이 조절 가능. 혼다 스마트키 시스템, 키를 주머니에 넣은 채로 버튼만 누르면 시동 가능. 넓은 발판과 쿠션감 있는 시트, 뒷좌석은 약간 높아 동승자의 시야 확보에 유리. 사이드 스탠드와 센터 스탠드 모두 제공되어 주차가 편리합니다. 어드벤처 스쿠터 콘셉트의 근육질 디자인, full LED 조명 패키지, 헤드라이트, 방향지시등, 디지털 계기판. Pearl Smoky Gray 색상은 도시적인 세련미와 모험적인 감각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도심 출퇴근족에게 이상적, 콤팩트하고 민첩하며 연비 효율이 뛰어나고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가벼운 비포장길 주행도 가능하지만 하드코어 오프로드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가격은 형제 모델 PCX보다 약 200달러 정도 비쌉니다. 실용성과 rugged한 매력을 균형 있게 담았습니다. 결론, 편의성, 튼튼한 스타일, 혼다의 신뢰성, 올인원. 이상으로 2026 혼다 ADV 160 상세 리뷰였습니다. 시내 주행과 가벼운 모험을 모두 즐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며 안전한 라이딩 하세요.